안녕하세요. Hello. So what is happening here today? What is MONAELECTRIC? What do they do?
아, 저희는 이제 수소, 어, 수- 어, 이런 연료전지나 이런 수전해 시스템에 대한 어, 성능 평가 장비를 개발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That's very cool. Shall we, can you show me something?
아, 예. 어, 이거는 저희가 이제 연료전지에 대한 어, 전기적, 전기화학적 성능 평가를 측정하는 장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스택이나 셀을 물려서 이 스택이나 셀의 수소 유량을 제어해주고 그 제어된 유량으로서 나오는 전기적 성능이 어, 어떤지 이런 걸 평가하는 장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에 이제 스택을 물려서 전기를 넣어주면 역반응으로서 수소가 발생할 텐데 이거는 정반대의 기능을 하는 이런 수전해 성능 평가 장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거 같은 경우엔 어, 연료전지에 전기를 넣어주고 그 역반응으로서 수소가 얼마나 효율적으로 생산되는지 이런 걸 평가하는 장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So this machine basically lets you just uh, see how much e- efficiently hydrogen can be turned into electricity. So can you just show us how it can be used? 어, 시범을 좀 보여주세요.
아, 아, 저희가 사실 이쪽에 이제 수소 유량이 나가고요. 여기서 이제 어, water inlet이 들어가서 저 저희가 사실 지금 장비 개발자는 어, 회사에서 좀 일이 있으셔서 나오지 못한 상황인데 어, 저희가 이제 어, 저 같은 경우에는 다른 쪽으로 데이터 쪽으로 예, 하는 그런 책임자라서 사실 시범은 자세히 못 보여드릴 것 같지만, 예.
네. 네. Okay. Okay, he can't demonstrate it to us today, but let's let's look at the other things. So can you explain some more about what you do and the data, the data aspect?
예, 저희는 예, 예. 아, 저희는 크게 어, 두 가지로 지금 회사가 운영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보여주신 보여드린 이런 수소 성능 평가 장비가 크게 하나 있고요. 그리고 저희는 또 어, 임피던스 장비와 에이아이 기술을 통해서 어, 이런 에너지원, 친환경 에너지원, 배터리, 배터리나 친환경 차에 대한 배터리 연료전지의 진단 솔루션을 개발하는 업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So they provide the hydrogen, uh, what is it? Platform.
어, 이게, 이게 오늘 설명드린 이제 PEM Station 연료전지 성능 평가 장비고, 예. 그리고 이런 임피던스 장비도 개발하고 이런 임피던스 장비와 에이아이 솔루션을 개발, 어, 접목해서 이제 요즘에 친환경 에너지원에 대한 진단 이슈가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어, 특히 전기차 배터리의 화재 이슈나 이런 게 크기 때문에 어, 이런 거를 어, 진단한 솔루션도 생각하고 있고, 또 오늘은 이제 수소 모빌리티다 보니까 저희가 이제 연료전지 성능 평가 장비 위주로 이렇게 들고 왔습니다. 소개해 드리려고. 예.
Okay, so they were talking about um how to, because eco-friendly um, fuel systems are like a huge thing that we should be looking into. So that's what you're trying to provide solutions for. So Thank you so much for talking to us.
예.
안녕히 계세요.
예.
감사합니다.